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제철 음식 중 9월부터 먹기 좋은 서대 종류 및 효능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자미랑 비슷하게 생긴 서대는 코다리와 같이 꼬득꼬득 말리거나 구이, 조림으로 먹으면 그 맛이 뛰어납니다. 칼륨과 인이 풍부하여 혈압을 낮추는 기능을 하는 몸에 이로운 서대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서대솔. 구입 요령. 너무 꾸덕꾸덕하거나 축축한 것은 피하고 살이 많은 것으로 고릅니다. 칼집이 나 있는 배 쪽에 살이 누런 것은 상한 것이므로 선택에 주의합니다. 유사재료 가자미 모양은 가자미랑 비슷하게 생겼고 가자미보다 얇고 깁니다. 보관법. 몸통을 몸통대로 꼬리는 꼬리대로 잘라서 비닐 주머니에 넣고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 냉동실에 넣어둡니다. 손질법. 지느러미와 머리를 잘라낸 후 배를 갈라 펼쳐 토막을 낸 다음 가운데 뼈를 발라냅니다. 손질한 서대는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껍질 쪽에 칼집을 넣어두면 구울 때 껍질이 오그라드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산지 특성 및 기타 정보. 일반적으로는 서대라고 말하지만 정확히는 참서대라고 합니다. 서대는 가지미목 참서대과 납서대과에 속해 있는 물고기로 말하며 우리나라에 분포합니다. 섭취 방법. 서대는 염장 건조하여 꼬득꼬득하게 말려 굽거나 쪄서 먹습니다. 또 갖은 양념을 넣어 서대조림, 무, 양파, 고춧가루 등을 넣어 만든 서대찜, 무침, 매운탕으로도 요리됩니다. 궁합 음식 정보. 청주 서대의 비린내를 청주가 잡아줍니다. 서대 효능. 첫 번째, 골다공증 예방. 서대에는 칼륨과 칼슘의 함량이 높습니다. 특히 칼륨은 칼슘의 흡수를 도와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입니다. 칼슘이 뼈와 치아의 구성 요소로 보조제를 섭취할 정도로 중요한 성분입니다. 칼슘의 함량이 높고 칼륨까지 더해 흡수가 잘 되어 뼈 건강 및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눈 건강. 비타민 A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지방이나 기름과 결합했을 때에만 체내로 흡수됩니다. 서대의 비타민 A는 동물성 식품에 함유되어 있어 박대를 먹는 것만으로도 체내에 바로 흡수됩니다. 비타민 A는 시력 유지뿐만 아니라 신체의 저항력을 강화시켜 눈을 보호하고 안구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성장기 성장에 도움. 서대는 뼈 건강에 좋아 노인분들께 좋습니다. 또 단백질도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량을 제한하면 음식물을 통해서만 섭취할 수 있는 필수 아미노산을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성장 저하, 면역력 저하나 빈혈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서대는 아이들 성장뿐만 아니라 필수 아미노산 공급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임산부 건강. 서대는 엽산이 많이 함유된 음식입니다. 엽산의 경우 아미노산, 핵산 합성의 필수이며 세포 분열과 성장에 중요한 성분입니다. 그래서 성장기 청소년이나 임산부, 노인 등에서 결핍증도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엽산은 임신 한 달 이내에 태아의 뇌신경과 척추신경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서대를 꾸준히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노화 예방. 서대의 비타민 E는 세포 노화를 막고 세포막을 유지시킵니다. 항산화 물질로 활성산소를 무력화하여 비타민 E는 대개 섭취량의 약 30%에서 50% 정도가 흡수되며 식이지방과 같이 섭취하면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서대를 꾸준히 섭취하면 부족한 비타민 E를 보충하고 세포의 손상을 막기 때문에 피부 노화를 비롯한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금까지 서대 종류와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철 음식 꼭 챙겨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